내가 그는 직장을 그렇게 얻었다라는 것은 거기에서 공부하라고 그렇게 준 겁니다. 어려운 아이들을 만나는 것은 이 아이들을 만나서 이 아이들의 그 환경을 우리가 만나니까 이걸 우리가 분석을 하는 것이고, 이 분석하는 것에서 끝이는 게 아니고 이 아이들의 부모를 인연으로 주는 겁니다. 그럼 이 부모들하고 어떻게 잘 소통을 하고 의논을 해갖고 이 아이를 같이 만져야 되는 거죠. 부모가 내 도반이 돼야 되는 겁니다. 부모들을 가르쳐라. 부모들. 아이가 이럴 때는 부모한테 문제가 있는 겁니다. 부모가 편향적인 생각을 항상 가지고 사회를 접하고 있다든지, 어, 뭔가 부모가 한쪽에 치우친 생각으로 살고 있는 사람이에요. 그래서 아이가 지금 어렵게 해갖고 니한테 공부를 시키는 겁니다. 어, 부모를 고쳐야 아이들이 고쳐지는 겁니다. 어, 뭔가 이 우리가 사회를 이게 접근을 할 때 요거를 딱 시작을 하시면 요거는 방편이고 그 다음에 일어나는 걸 하기 위해서 지금 하고 있다는 사실이죠. 뒤에 걸 해내야만 이것은 이제 이것이 내인생을 만들어준 거다 이 말이죠. 그래서 우리 교사 일도 똑같은 겁니다. 아이들을 만났다면 어른을 만나기 위해서 아이들을 지금 만나고 있는 겁니다. 아직까지 학교에 내가 있었다라는 것은 수년간 학교에 있으면서 내가 배울 거를 배우고 나와야 되는 겁니다. 어, 배울 거를 다 배운 게 없다면 그러면 나와도 또 그런 곳에 가야 됩니다. 왜? 공부하라고 그 자리에 놔뒀기 때문에 공부가 안 되고 나왔으면 제자리 또 갖다 였습니다. 어, 그게 이는 내가 그는 직장을 그렇게 얻었다라는 것은 거기에서 공부하라고 그렇게 준 겁니다. 어, 그래서 지금 어, 질문하신 분은 내가 영적인 힘도 좀 가지고 있는 사람이에요. 어, 그래서 그는 아이들을 소화를 할 수 있었는데 할 수 있는 시간이 오래 가다 보니까 이걸 못 풀어내니까 이제 힘들어지는 거예요. 어, 시간은 지났는데 못 풀어냈다. 왜? 뭔가 기초 상식을 또 기초적인 것을 내가 누구한테 가르침을 받은 적이 없다. 생으로 풀어나가는 거죠. 어. 그러니까 이걸 못 풀고 있다가 지금 정법을 만난 거예요. 만나가 보니까 내가 처음부터 이렇게 누가 가르쳐 줬으면 아이고 지금은 아주 스타가 됐죠. 스타. 어? 아, 그러니까 우리가 어려운 아이들을 만나는 것은 이 아이들을 만나서 이 아이들의 그 환경을 우리가 만나니까 이걸 우리가 분석을 하는 것이고, 이 분석하는 것에서 끝이는 게 아니고 이 아이들의 부모를 인연으로 주는 겁니다.
그럼 이 부모들하고 어떻게 잘 소통을 하고 의논을 해갖고 이 아이를 같이 만져야 되는 거죠. 부모가 내 도반이 돼야 되는 겁니다. 아, 그래서 아이 하나를 내한테만 맡기는 게 아니고 부모하고 같이 만져가면서 공부를 같이 성장을 해가야 된다 이 말이죠. 어, 그런 걸 공부하라고 네 아이를 그렇게 만들어준 겁니다. 어, 그래서 우리가 그런 공부를 바르게 해갖고 성장을 해갖고 많은 사람을 덕되게 한다면 이 아이를 정리를 해주든지 이 아이가 낫게 해주든지 그것도 해줍니다. 아, 근데 우리한테 준 환경이 왜 줬느냐를 근본적으로 알아야 된다라는 거죠. 아, 그래서 아직까지 그게 있어야 되는 이유는 그 아이들을 더 공부하라고 하는 게 아니고 인자는 이 정법을 만났으니까 정법을 공부하면서 아이들을 유심히 관찰하라. 그렇게 하고는 부모들을 가르쳐라. 부모들. 아이가 이럴 때는 부모한테 문제가 있는 겁니다. 부모가 편향적인 생각을 항상 가지고 사회를 접하고 있다든지, 어, 뭔가 부모가 한쪽에 치우친 생각으로 살고 있는 사람이에요. 그래서 아이가 지금 어렵게 해갖고 니한테 공부를 시키는 겁니다. 어, 지금 아이가 아프다고 아이만 고치려고 들어서는 안 되는 것이다 이거죠. 어, 부모를 고쳐야 아이들이 고치지는 겁니다. 어, 어, 그, 그런 것들을 이제 공부를 하면서 어, 이제 조금 더 있으면 이제 부모하고 대화하는 게 달라집니다. 부모를 사람 만들어야 된다 이 말이죠. 아, 아, 이제 그런 거를 위해 갖고 지금 내가 공부하고 있은 거예요. 아, 그러니까 우리가 어떤 일을 지금 할 때 뭔가 지금 이 내가 만약에 커피숍을 한다. 커피숍을 하는 것 같으면 커피숍을 하면 그 뒤에 뭐가 일어나느냐. 요걸 만나기 위해서 커피숍을 지금 하고 있는 거예요. 응? 어, 그러니까 그 뒤에 거를 하기 위해서 이거는 방편으로 시작하는 거다 이 말이죠. 요렇게 할 수밖에 없게끔 코너로 몰아주는 거예요. 어, 우리가 옷장사를 한다. 옷장사를 하면 그 뒤에 뭐가 일어나냐? 사람을 만나게 된다. 이 사람들한테 이렇게 하는 일을 할 때 이것은 덤으로 일어나는, 이 장사는 덤으로 된다 이 말이죠. 어, 그래서 이것이 내가 그 사람들을 위해서 살 수 있는 힘을 엄청나게 갖다 줍니다. 덤으로 갖다 준다 이 말이죠. 밥 장사를 해도 똑같은 거예요. 어, 뭔가 이 우리가 사회를 이게 접근을 할 때 요거를 딱 시작을 하시면 요거는 방편이고 그 다음에 일어나는 걸 하기 위해서 지금 하고 있다는 사실이죠.
어, 이걸 못 찾았다면 이걸 못 놓습니다. 메리츠 장사 삼십 년, 어, 그, 이 본문 들었죠? 어, 뒤에 거를 하지 못하면 이거로 해갖고 너는 인생을 다 바쳐야 된다. 어, 그럼 인생이 다 썩습니다. 시간 다 낭비한다 이 말이죠. 어? 뒤에 걸 해내야만. 이것은 이제 이것이 내인생을 만들어준 거다 이 말이죠. 어, 요거죠. 그래서 우리 교사 일도 똑같은 겁니다. 아이들을 만났다면 어른을 만나기 위해서 아이들을 지금 만나고 있는 겁니다. 어, 아이들의 지금 변형된 것은 내가 관찰을 하고 그걸 정리하면 되는 것이고, 이 어른을 만나서 어른한테 이걸 갖다 잘 알려주고 케어해주고 이 사람이 바르게 정신을 가질 수 있도록 도움으로써 이제 할 일이 다 해지는 겁니다. 어, 이런 거지. 그런 걸 아직까지 못 했다 이 말이죠. 근데 그러한 환경을 주었다. 어, 어른들, 부모들을, 어, 이게 교사들도 가르칠 수 있는 시간도 줬고 부모를 가르칠 수 있는 시간도 주었는데, 이런 것들을, 어, 우리가 잘 소화를 못 해냈기 때문에 내 방식대로 했다. 내 방식. 어, 예, 예, 자연의 법칙을 몰랐다 이 말이죠. 그래서 그 사람들을 일깨워주면 이 사람들이 여러 사람들이 또 아이를 보는 길이 달라지고, 어, 요렇게 해서 내 할 일을 다 하게 돼서 나는 이제 즐거움이 오기 시작을 하는 겁니다. 아, 이렇게 부모들이 내 도반입니다. 어? 그 사람들을 잘 이끌어 줄 때 자식들은 제대로 이제 돌아온다 이 말이죠. 어, 이해가 됩니까?